습관이 주는 편안함의 유혹. 인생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미국의 국민화가로 불리는 모지스 할머니의 말입니다. 놀랍게도 모지스 할머니는 76세 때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 101세 되던 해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붓을 놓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면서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편안한 노년을 위해 필요한 삶의 태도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새로운 변화를 모두 거부하고 그동안 살던 대로 틀에 박혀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세계적인 노화학자 마크 윌리엄스는 습관이 주는 편안함의 유혹을 이기는 것에서 잘 늙기 위한 준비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달리 말하면 창의적 노화는 지금까지의 삶에서 굳어진 인식, 습관, 통념이 주는 편안함을 거부하고 새로운 경험을 마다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도전할 새로운 경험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으로 살기. 노년에는 경제적 생산성과 사회적 기대에서 벗어나 나이 들면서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노인들에게 절개 살기를 요구할 것이 아니라 70대는 70대의 삶을, 80대는 80대의 삶을 각각 개인의 기질과 상황에 맞춰 삶을 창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젊음의 활력을 최대한 유지하는 게 행복한 노년이라는 생각은 큰 착각입니다. 70, 80대 노인 대상 연구로 유명한 앨런 랭어 박사도 노인이 심신건강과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노인 자신의 삶에 대한 선택권, 즉 자기통제권 회복이라고 말했습니다. 늙고 느리고 여러 신체 기능이 불편해진다고 해도 자기 삶에서조차 쓸모없는 존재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노년기에 자기 평가 기준이 쓸모나 돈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삶을 즐기고 독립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는 미국의 동화 작가 타샤 튜더의 말처럼 누구나 단 한 번 사는 생의 어떤 순간이든 자기 자신으로 살면서 충분히 즐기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걸 지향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자기 자신으로 살고 있습니까? 호의와 친절은 당연하지 않다. 그릇이 큰 사람은 남에게 호의와 친절을 베풀어주는 것으로 자신의 기쁨을 삼는다. 그리고 자신이 남에게 의지하고 남의 호의를 받은 것을 부끄럽게 생각한다. 즉, 내가 남에게 베푸는 친절은 그만큼 자신이 그 사람보다 낫다는 얘기가 되지만 남의 친절을 바라고 남의 호의를 받는 것은 그만큼 내가 그 사람보다 못하다는 의미가 되는 까닭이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입니다. 노인이 되면 타인의 친절과 배려를 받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그러나 그것은 호의와 배려일 뿐이지 그들의 의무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호의와 친절이 노인들의 당연한 권리도 아닙니다. 타인의 친절을 당연히 여기고 기대하면 서운함이 생기고 스스로를 낮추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떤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의 친절을 기대하기보다는 주머니 사정이 허락하는 한 비용을 지불하는 편이 낫습니다. 그리고 호의와 배려를 받았다면 행동과 말로 감사함을 표현해야 합니다. 호의와 친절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친할수록 예의를 지켜라. 친할수록 예의를 지켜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친구니까, 오래 알고 지냈으니까, 가족이니까, 부부니까 뭐든지 말해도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이에 그 정도 말은 괜찮아. 저 친구한테는 괜찮아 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 해온 혈육 같은 친구니까 모든 것을 이해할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나이 들면 무슨 말을 해도 용서받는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나이가 되면 무슨 말을 해도 다 받아줘 라고 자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주위를 둘러보세요. 주위 사람들이 억지로 참고 들어주는 것을 본인은 자신의 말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가깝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될 말, 안 될 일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 분별이 없다면 수십 년 인연은 결코 회복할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는 진리를 기억하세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둘 사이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다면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푸념은 사람을 떠나게 한다. 무슨 이야기를 하든 일단 신세를 한탄하고 우는 소리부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는 소리로 징징대면 이야기 상대가 동정을 보태어 그 한탄을 들어줄 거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억울함을 요란하게 말할 경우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억울함을 전달하기는커녕 오해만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도 남의 한탄이나 우는 소리를 오랫동안 들어줄 사람은 없습니다. 한탄하는 사람이야 가슴이 후련할지 모르지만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듣는 사람으로선 절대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특히 노인의 푸념은 듣는 사람까지 비참하게 만드는 나쁜 버릇입니다. 그리고 푸념만 늘어놓는 노인 곁에 다가와 줄 사람은 없습니다. 푸념은 주위 공기를 차갑게 물들입니다. 반대로 만사를 즐거워하는 노인 곁에서는 따스함이 느껴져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푸념은 사람을 떠나게 합니다. 당신은 한탄과 푸념으로 사람들을 떠나게 하고 있지 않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